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신유아입니다. 오늘도 국공립 어린이집 원장 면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여러분들 이력이나 이제 경력에 여러분들의 어떤 일적인 부분들을 넣잖아요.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이직을 너무 자주 하셨어요. 그리고 또 내가 어린이집 원에서 근무를 했을 때 3개월 조금 쉬었다가 또 딴 데 가서 또 5개월 조금 쉬었다가 1년도 못 채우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런 분들은 답변을 잘 준비를 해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냐면은 디테일하게 3개월만 했던 이유, 5개월만 했던 이유, 내가 짧았던 이유들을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 이거를 면접용으로 바꿔야 합니다. 그럼 보통 선생님들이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. 선생님, 신유아 강사님, 제가 솔직히 말씀을 드릴게요. 원장님이랑 안 맞아서 나왔어요. 그리고 다니기 싫었어요. 그리고 잠깐 도와달라고 해서 조금만 일했어요. 등등이 있는데 그렇게 말을 하면은 100% 떨어지겠죠. 그러면 거짓말을 해야 하냐? 그렇지 않습니다. 그 쉬고 있는 공간 안에서, 그러니까 예를 들어 3개월만 일을 했다, 5개월만 일을 했다. 그러면 그 시점에 다른 이유들도 생각을 해보시는 거예요. 그럼 다른 이유들을 곰곰이 생각을 하면서 아, 요 정도 이유면은 내가 면접관을 설득할 수 있겠다. 그걸 답변을 해주셔야 되는데 요것들을 사실 혼자 준비할 경우에는 몰라요. 그리고 말은 어다르고 아다르잖아요. 언어 순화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설득이 되고 안 되고 합격이 되고 안 되고가 결정이 난답니다. 그래서 저한테 교육을 받는 원장님들이 말씀을 해주세요. 민간이나 어린이집을 운영하고 계신 선생님들이 물어보면은 대답을 솔직히 해주세요. 그러면 제가 솔직한 거 안에서 면접용으로 답변을 바꿉니다. 없는 거를 만들어서 말한다? 큰일 납니다. 압박 질문 받으면 떨어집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제가 그래요. 제가 경력이랑 이력은 짧은데요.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라고 한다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 스스로 그 기한 안에 다른 이유는 정말 없었나. 그리고 다른 이유가 있었지만 이것도 아닌 것 같다. 어떻게 내가 좀 단어 수나 그리고 내용 정리를 해서 말을 해야 될까 고민이라면 저하고 같이 교육을 받으시면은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. 가장 좋은 건 혼자 한번 해결해 보시고요. 안 되시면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. 여기에서의 포인트는 이력이나 경력 부분 있죠. 요거에 대한 질문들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열심히 미리 준비를 하라는 겁니다. 아시겠죠?
신유아의 유스피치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제 채널명이 신유아 TV에서 신유아의 유스피치로 바뀐 거 다들 아시죠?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연습 제 영상 보면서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